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전략적 비축 방안을 두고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는 팟캐스터 공동 창업자 댄 로메로의 분석을 인용해 미국 정부가 신규 암호화폐 매입 없이 압수된 자산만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도했습니다. 로메로는 미국 정부의 비축 자산 중 비트코인이 80%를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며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과 글로벌 채택률이 가장 크다는 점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반면 XRP와 카르다노의 포함 여부를 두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미니 공동 창업자인 테일러 윙클보스는 XRP, 솔라나, 카르다노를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선정한 것은 잘못된 판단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경제학자 피터 시프 역시 미국 정부가 XRP와 ADA를 비축하는 것은 비효율적인 선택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XRP와 카르다노 지지자들은 이번 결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 창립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XRP는 글로벌 표준 기술이며 오랜 시장 주기를 견뎌낸 강력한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다며 트럼프 정부의 결정을 환영했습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 우리는 멀티체인 시대에 살고 있으며 다양한 블록체인이 공존해야 한다며 XRP의 전략적 가치를 강조했습니다.